사단법인 세계태권줄넘기협회와 한국음악줄넘기협회가 마련한 태권줄넘기 및 음악줄넘기 삼 급 이 급 지도자 자격 연수교육이 지난 이십삼 일 용인대학교 무도대학 이 층 taekwondo 전공 실기장에서 육십여 명의 교육생이 모인 가운데 개최됐습니다. 이번 연수교육은 완성 안무, 태권 줄넘기 기술과 활용, 줄넘기와 태권 줄넘기 교수법, 경영법, 태권도장에서의 방학특강, 관원 모집 방법 등의 내용으로 진행됐습니다. 특히 이번 교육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진행됐으며 실기와 이론이 끝난 후에는 자격검증시험을 치렀으며 또한 강의실에서 경영세미나 교육을 받는 등 바쁜 일정을 소화해냈습니다. 한편 이번 연수교육에는 서명중 수석 부회장, 고유섭 김재영 부회장, 전창우 연수원장, 이춘재 음악줄넘기 연수원장, 이규석 태권줄넘기 시범단장과 단원들이 직접 동작을 선보이며 교육생들을 지도하는 등 열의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남중진 세계태권줄넘기협회와 한국음악줄넘기협회 회장은 지도자 교육 과정을 이수한 지도자들이 보다 재미있게 수련생들을 지도할 수 있도록 교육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태권도장의 운영이 활기를 찾게 되기를 기대하는 마음에서 실시하고 있다며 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예, 여기 계신 분들은 모두 일선의 태권도장 관장님들이세요. 이 관장님들이 태권 줄넘기와 음악 줄넘기를 배워서 학교 체육과 그다음 줄넘기를 도장에서 재밌게 풀어나가고, 그리고 아이들 보조운동으로 그다음 taekwondo를 보다 부드럽게 리듬감을 익히기 위해서 이 태권 줄넘기를 여기에서 연수를 취득하고 있습니다. 이 연수는 삼 급, 이 급, 일 급 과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 교육을 받으시는 여기 관장님들은 모두 삼 급, 이 급, 일 급 자격을 소유하신 관장님들이십니다. 이 줄넘기를 통해서 협동심과 상대를 배려하는 마음을 가르칠 수 있는 이런 커리큘럼이 지금 세계 태권 줄넘기에는 모두 어, 커리큘럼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배우는 과정이고요. 세계 태권 줄넘기에서 배운 이 기능들을 모두 일선에서 우리 수련생들에게 잘 활용을 해서 모든 taekwondo 도장이 번성하고 모든 아이들이 참교육을 했으면 하는 게 저희 교육의 취지입니다.
사단법인 세계태권줄넘기협회와 한국음악줄넘기협회는 케이비에스 오천만의 일 급 비밀, taekwondo와 줄넘기의 기막힌 만남, 에스비에스 스타킹 taekwondo 진화 태권 줄넘기, 마이 엠비씨 마니아 성공시대 등 그간 많은 매체에 출연해 줄넘기 기술 보급은 물론 유명세를 더하고 있습니다. TK TIMES 티비 안치훈입니다.